키리안이 아니라서.
글룸님이 주시면 되니까. 투명한.
누구 갈 건데?
처음에 신규 오프닝 갈게요.
아, 신기 오케이.
가도 돼요?
네.
갑니다. 서고.
폭망 주고.
도적 강타.
바라디.
무력 나왔네요.
누구 갈 거였어?
무적 나왔고, 무적 확인.
어,
도적 가는 중.
오케이.
해봐 못 자르고.
네.
나 실망 극장.
나 채광 중.
유약,
도적 그냥 계속 까고 있어요.
눈턴,
응.
도망 확인.
어, 도적 장군.
나 실명이야. 못 풀어. 어, 풀렸다. 풀어줬다, 누가. 아직 화신이야, 저쪽.
따랐고. 저 바람 안 드는 중.
방태로 방수.
도적 해봐줘. 도적 해봐.
오케이. 피축 확인.
응.
음.
조도 해봐줘. 잘렸어.
이렇게 기사공망, 기사공망.
나 발차기 나온 거. 나 극가 7초. 뭐야, 이거?
시간.
도적량.
아니, 무슨 극가가 7초야?
도적량 한 번 더.
아, 고추, 고추.
응.
도적
조도
안 먹어지나?
망량까지.
해봐줘. 조도 해봐. 조도 해봐. 풀. 뭐 갈 거야?
고추 안 먹어지나요? 기사하고 있었는데.
그러니까 아무거나 가세요. 저는 그냥 발 하나 만들고 있을게요. 매주 돌리고.
어, 까풀.
어춤.
응.
이거 샌들 아니에요, 이렇게.
아무거나 안 먹었어요.
응.
네. 그냥 도적 계속 따르는 중. 해봤자.
응.
발아 17초.
17초. 가시 줬고.
오케이.
발아 만드는 중.
발차기 나왔어.
발차기.
센치감, 도적 센치감 봐갖고.
자축 먹고. 저 갈 수 있어요.
바로 얼마 남았다고요?
우르솔 있어요?
누구?
가자. 기사, 도적,
조드 가자, 조드 가자, 조드 가자.
조도 우르솔. 기사 강타 줄게. 근데 기사 내가 배제할게.
기사
기사 강타.
오케이.
갔다.
기사 해봐줘. 기사 해봐줘.
죽었어, 이거.
오케이.
좋았다. 우와.
안 죽어, 안 죽어. 걱정하지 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이제 인간적으로 법사 <laughs> 너무하다, 씨.
연수.
빠라에 뽑아버리고 그냥 다음 판은 거의 죽는다고 봐야 되네.
다음 발에 죽는 거야? <laughs> 와, 씨. 아, 저희 3대3 저기 초보입니다.
이거 없으면 아무것도 없습니다.
저희 잘 못합니다. 반칙이 아니라, 저희는 졸라 못합니다.
오.
우리 못하는데. 겁나 못하는데, 우리.
저희 해봤자 거의 접목팟 수준이지. 초보입니다, 초보.
맞아.
이런 조합은 본 적도 없고.
연습이다.
<laughs> 아, 제가 토요일, 일요일, 월요일 3일 합니다. 시청자 투기장 3일. 내일은 아마 좀 더 일찍 올 거예요. 내일은 제가 월요일날 쉬니까 오자마자 조금 쉬었다가 빨리 킬게요. 내일은, 일요일은. 일요일은 보통 늦게까지 안 하시더라고, 대부분. 네. 월요일 출근 때문에.
이거 흑마 한번 도와주시면 흑마 잡을 것 같기도 한데, 아닌가, 알란, 안 되나.
이거 그냥 텔레포트 타고 관문 타고 하면 전사 쫓아가기 힘들 텐데. 이 맵에선.
제가 벤틀입니다.
그러니까요.
해봐.
모두 처음에 흑마 가실 거예요?
실패하면
흑마 가시죠, 참.
해봐요.
오케이, 오케이.
실패하면 다음에 안 하면 되지.
그치. <laughs>
일단 해야 돼. 하고 싶은 거 하게 해줘야 돼. 아니면은 <laughs> 응어리가 생긴다.
관문 밑에 깔았어요?
음.
전사 강타 줄게. 아, 아직 안 됐지.
어, 어, 어.
지금 준비되면 얘기해줘.
위협 먼저 줄게, 저기. 위협 먼저
오케이.
자,
주고.
전사 강타.
오케이.
전사 해봐줘.
가자.
양. 바로 한번 털게요.
폭망 주고.
전사 뽀모까지.
고추 먹고, 다 먹었어, 다 먹었어.
고추 한 번이나?
그냥 밀어, 밀어, 밀어.
희축이야, 희축이야,
희축이다.
희축, 희축.
희축이야, 희축이야, 희축이야.
신기 가는 중.
기사가 중.
음, 음.
흑마 해봐줘. 흑마 해봐.
도벽이라서 못, 딴 거 못 먹어요.
도적샷, 아, 네.
일자.
가시 들고.
네.
신기 일자.
나 위협.
흑마양. 흑마양 한 번 더.
죄송, 때리고 있어.
못하고, 전사 용숨, 전사양, 전사 풀량.
어,
전사 풀량이에요. 기사 급장 나왔고.
전사 해봐까지 해줄게. 전사 해봐까지.
통화폭 말해줄게.
전사 해봐까지.
거기다 써고,
바라까지 개기야겠죠?
전사 뽀모까지.
오케이. 느려지게 하는 거 댐감기, 어뢰,
나 폭망 4초.
어.
활폭 나왔고, 시돌. 나 그냥 발 하나 만들고 있을게요.
바라 얼마나 왔죠?
만피대.
악영. 악영 먹었어요.
전사 강타 아직 안 줄게.
전사 용숨, 전사양, 전사 풀량이에요.
힐시 없다. 오케이.
해제 나왔고, 주반.
네.
뒤로 끌어드릴게요, 전사.
뒤로 가자.
전사 폭망. 우리 바라 얼마나 왔죠?
30초.
나 스턴?
그렇죠?
용숨해줄까요, 전사?
아니야, 나 괜찮아, 괜찮아. 안 아파.
오케이. 어격. 화면각 일부러 다 맞았어요. 오케이. 시야 피하고, 전사 계속 쏘는 중. 바람 왔어요. 주반이고,
네.
나 영정 풀고.
쌍용, 아, 공을.
기사 갈게. 기사 강타, 기사 강타.
용숨. 오케이.
기사 해봐줘.
전사고, 전사고.
기사 해봐.
투원 나왔고.
나와서 무력, 무력,
무적.
무적.
무력.
흑마 해봐줘. 아, 잘렸어. 나 폭망 4초야. 3, 2, 1.
전사양 할게요, 전사양.
이쪽에, 아, 딜러들 위협, 위협, 위협.
전사 풀량. 아, 전사 봤냐?
전사 가는 중.
오케이. 흑마양으로 바꾸는 중. 흑마 풀량. 주반. 흑마양 한 번 더.
전사 센치강.
발 하나 막을게요.
기사 폭망.
해제.
자, 공포 풀고, 불고,
나 공포풀이야.
와격 중.
5, 4, 3, 2, 1.
전사 가는 중. 전사 그냥 살짝 딜. 짤, 불고 짤. 용숨.
폭망.
흑마양 안 하고.
지금 날개인데
신기양 하는 중.
불고 잘랐고, 천사 장군.
흑마 가는 중. 신기 양 해놨어요.
네.
전사 해봐줘.
양 한 번 더.
센치강, 홍마 센치강.
기사 매직할게. 내가 기사 매직할게. 기사 강타.
오케이.
기사 해봐줘.
불구짤 못해요.
기사 해봐. 홀. 급장 나온 거. 병절 해제.
공을.
오르솔.
홍마까지.
바라 20초.
가시 주고. 나 M 별로 없다, 이제.
오케이. 다음에 잡을 수 있어요. 다음에 누구 할까요?
다음에 뭐 할 거예요? 다음에 뭐 할 거예요?
영원한 결의.
대리까지 빠졌는데.
흑마양, 흑마양. 기사양으로 바꿀 거예요. 전사 가요.
잠깐만, 잠깐만, 샌디 가고 있어, 샌디 가고 있어.
누구, 누구, 누구.
잠깐만, 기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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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갈고 있어, 같이.
용숨.
전사 해봐줘.
아, 흑마 밀게요.
전사 해봐.
흑마 밑에.
기사 해봐로 바꾸는 중. 아, 희축인데?
뒤쪽, 뒤쪽.
기사로 가는 중, 기사 가는 중.
아, 해봐다.
아!
이런,
아이고.
전사 장군.
쏘리.
바람 켰어요.
껐어요. 예, 끝났어요.
아, 위협.
아, 어쩔 수 없어요.
기사 가자, 기사 가자, 기사.
기사 가고 있어요. 오케이, 잡았고.
잡았는데.
나 살려줘.
오케이.
아, 나 죽었어.
아, 밑으로 와. 전사 양 해줄게요.
이런.
전사 어뢰.
일단은 흑마부터 해야겠다.
전사 서고.
아, 난 내려갔다 올라가려 했는데 실패했다. 난 믿습니다.
전사 양까지 한 번 더 해줄게요. 흑마 계속 가요. 전사 양 한 번 더.
이거 씨, 근데. 아이씨.
저지해제 했고.
간다.
전사 양 못해요. 전사 어뢰.
안강질 너무 많이 만다.
가격!
잡았다.
잡았는데.
괜찮다. 법사했다.
스
용숨. 전사 풀량. 때리지 마. 빠져.
<laughs>
아이씨, 빵 먹어, 빵 먹을래.
빵 먹어요. 빵 먹어.
빵 먹어,
빵 먹을래.
양 한 번 더.
빵 먹어. 빵 먹어, 빵 먹어.
도적의 입장을 알겠죠?
<laughs> 어이씨, 전사 빵 먹는 거 낯선데? <laughs> 아니, 인간이 빵만 먹고 있고, 진짜.
네, 하고 있을게요.
빵만 먹고 있네. 건빵 먹고 있는 거야? 뭐야? <laughs> 졸라 웃기네.
뭐지? 룩이 뭐예요, 그게?
벤티를 쾌하면.
벤티를 걸걸?
네.
네?
벤티를 쾌하면. 국구릉님이네.
벤티를 키하면 준다고요?
네. 저 옛날에 벤티를 했어. 어? 걸렸다.
위야.
오케이. 양 바꾸는 중. 신기 가세요, 그냥.
흑마 주고.
양콩 강타. 양콩 해봐줘.
파라디.
풀어요.
무적 나왔고.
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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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어.
10만까지.
흑마 이제.
풀어, 막여, 막여.
네.
잡았어요.
오.
술탄 패는 중. 어레.
나 산탄.
장군, 장군, 장군.
블러드. 블러드 먹어보는 중.
껍질 넣었어. 껍질 넣었어.
흥천까지.
오르솔까지, 오르솔까지, 오르솔까지.
뒤로 빠지는 중. 댕감.
까마귀 손 줬어요.
가시까지.
나 전멸이 없어서 뚜벅뚜벅.
해봐 한번 올려줄게. 안 올려도 되겠다.
조준사격 조심하세요. 여기서 그냥 바라딜이나 만들게요. 정령이랑.
잡았어.
나갔어?
잡았어. 네. 이우션 탐나는데? 어떤 거지? 그럼 필드킬을 해야 되는 거예요?
정확히 기억이 안 나.
가시 넣어놨어. 가시 껍질.
네. 셋 다
명했고
오르솔.
이거 안 되고.
용수 양하는 중.
전사 강타.
오케이.
전사 해봐줘. 풀 된 거.
저격!
전사 해봐 한 번 더.
저격! 오케이, 잡았어.
오, <laughs> 뭐냐. <laughs> 씨. 뭐냐, 이거. 진짜 이거 냄새님 생각대로 되네. 졸라 웃기네. 사냥 조심해야 된다.
짤.
<laughs>
어뢰 전사 용숨 서고까지.
씨야.
이야.
법사 혐오하는 분들이 많으시네. <laughs> 풍은 매죠?
배제하고 나갈게요. 달려가는 모습 겁나 든든하다. 멋있다.
풍 강타.
양하는 중.
풍은 해봐줘. 급장 쓴 거.
양했고. 오케이. 출발하. 번감이 짤.
풍은 해봐줘.
아이고.
위협까지.
풍은 해봐.
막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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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역!
파라딜 털군 있는데 마법토템 깼고.
풍은 해봐 한 번 더.
네.
나 마비.
어뢰.
껍질.
범역. 용숨.
풍은 해봐 한 번 더.
술사양. 잘릴 때 오케이.
저 정배.
하고.
사제 해봐줘. 사제 해봐줘. 사제 해봐.
손날 찌르기. 양하는 중.
나 영절 급장 풀고
풀양이에요.
정확 드리고.
반냥.
사제 해봐줘. 사제 해봐줘.
망령까지 이을게요.
안 되고 사제 해봐줘.
사술짤.
이런 씨.
아, 사술짤 겹쳤다. 비장의 주먹. 폭대불.
콩콩 따하고 사제 해봐줘.
자, 시돌 돌려놓고.
사제야 풀.
셀시간.
뒤로 뺄게요.
응.
셀시간. 풍폭망.
마주 먹는 중.
아, 네, 네, 네.
마주 먹었고.
눈뽕.
어뢰.
사제 해봐 한 번 더.
용숨.
말고, 말고.
서고.
응.
누구 가는 중?
오르솔.
저 정수 가고 있어요.
마법토템. 깼고.
가시지고.
사대폭망, 사대폭망.
아주 아주 씨. 자, 뒤에 가서. 자, 만들고 있어요.
풍운 해봐줘.
풍은.
풍운 해봐줘.
오케이.
풍운 해봐 풀. 아니구나.
폭도 잘랐고.
풍 강타.
풍은 양으로 해줄게요.
풍 강타.
오케이. 풍은 양.
정배.
사제 끊어줄게.
오케이. 술사 때리는 중.
사제 해봐줘. 야, 풀. 풀이야. 해봐, 풀이야.
번홀, 번홀, 번홀.
네, 내가 이쪽에 있어, 이쪽에 있어.
양 한 번 더. 혼날 찌르기.
펜시간.
사제 해봐 한 번 더.
가막 드리고.
두 번째 해봐.
용숨. 양 한 번 더.
가막포.
팽차.
너무 멀어지면 안 돼.
눈뽕까지.
내가, 아, 이거.
알아 20초.
안 좋은데?
나 영절.
어뢰.
집 안 좋다. 이야.
짤. 정신력 짤해놨어요.
일단은, 위협, 위협.
풍운 해봐줘. 풍운 안 되네.
풍원 한 마리다, 풍원.
풍 가자고?
오케이. 풍은.
어,
정술 해봐줘.
언제 가능?
폭도
정술 해봐.
하세요.
뚫었어, 뚫었어. 대직결.
오케이.
껍질.
풍은 가는 중. 바라딜.
제발.
막역, 막역.
아,
오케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살렸어. 살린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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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린줘,
짤.
다 잘랐어, 잘랐어, 잘랐어.
살린줘. 살렸어.
얼방도 있어요?
오케이.
건빵님은 유튜브 제 채널에 올라가고 있잖아요. 건빵님 영상.